서울 강남구 테헤란로에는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 높이 솟은 유리 건물들 사이로 검은색 제네시스 지이십 한 대가 조용히 미끄러져 들어왔다. 차문이 열리자 완벽하게 다린 정장을 입은 남자가 내렸다. 김민호, 마흔다섯 살의 성공한 부동산 재벌이었다. 민호의 차가운 눈빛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성공과 권력이 묻어났다. 그러나 그 성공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깊은 상처가 숨어 있었다. 오늘도 그는 중요한 투자 미팅을 위해 롯데호텔을 향해 걷고 있었다. 사장님, 투자자들이 이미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비서가 급하게 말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호텔 로비로 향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여자의 떨리는 목소리가 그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다. 아저씨, 복권 한 장만 사주세요. 제발요. 민호는 짜증스럽게 고개를 돌렸다. 그는 이런 상황을 가장 싫어했다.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뭔가 익숙한 무언가가 있었다. 그 떨림, 그 간절함이 그의 가슴 깊은 곳을 건드렸다. 고개를 든 여자의 얼굴을 본 순간 민호의 세상이 멈춰버렸다. 이혜진. 그가 평생 잊을 수 없었던 여자가 바로 눈앞에 있었다. 시간이 흘러 많이 변했지만 그 눈동자는 여전했다. 다만 예전의 밝고 맑은 빛 대신 이제는 깊은 피로와 슬픔이 서려 있었다. 낡은 카디건을 입고 손에는 복권 더미를 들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민호의 심장을 강하게 때렸다. 혜진, 혜진이 맞지? 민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혜진의 얼굴에 놀람과 당황이 스쳐갔다. 그녀는 급하게 고개를 저으며 뒤로 물러섰다. 아니에요. 잘못 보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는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민호는 확신했다. 저 여자는 분명 자신이 사랑했던 이혜진이었다. 혜진아, 잠깐만. 민호가 다가가려 하자 혜진은 더욱 급하게 뒤로 물러났다. 죄송해요. 정말 잘못 보신 것 같아요. 혜진은 복권을 급하게 가방에 넣고는 복잡한 강남 거리로 사라져버렸다. 민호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주변의 사람들, 자동차 소음, 모든 것이 희미해졌다. 오직 혜진의 모습만이 그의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사장님, 사장님, 비서가 다급하게 불렀다. 회의 시간이. 민호는 정신을 차렸다. 회의는 취소해. 내일로 미뤄. 하지만 사장님, 이 미팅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했잖아. 취소라고. 민호의 목소리에는 평소에 없던 감정이 섞여 있었다. 그날 밤 민호는 강남의 오십 층 펜트하우스에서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거대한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평소보다 더 쓸쓸해 보였다. 혜진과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들이 처음 만난 것은 건국대학교 건축학과에서였다. 민호는 대구에서 올라온 시골 청년이었고 혜진은 서울 중산층 가정의 딸이었다. 오빠 꿈이 정말 멋져요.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짓는다니. 혜진이 민호의 설계도를 보며 환하게 웃던 모습이 선명했다. 혜진이를 위한 집을 지어줄 거야. 정원이 있는 하얀 집 말이야.
민호가 수줍게 대답했던 그 순간이 어제 일처럼 생생했다. 대학 졸업 후 둘은 결혼했다. 신림동의 작은 원룸에서 시작한 신혼생활이었지만 둘만 있으면 세상이 다 자신들의 것 같았다. 여보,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느 날 혜진이 수줍게 말했다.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민호는 그때의 기쁨을 평생 잊을 수 없었다. 혜진을 안고 방안을 빙빙 돌며 웃었던 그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민호는 가족을 위해 더 큰 성공을 꿈꾸며 일에 매달렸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건설 현장을 뛰어다니고 투자자들과의 접대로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다. 여보, 요즘 너무 바쁘지 않아요? 배가 점점 불러오는데. 혜진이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조금만 더 참아줘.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더 큰 집으로 이사가자. 민호는 혜진을 안으며 약속했다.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킬 수 없었다. 어느 날 부산 출장에서 돌아온 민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텅 빈 집과 침대 위에 쪽지 한 장뿐이었다. 미안해요, 민호 오빠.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어요. 행복하세요. 그게 전부였다. 민호는 미친 듯이 혜진을 찾았다. 친구들, 가족들, 아는 사람들을 모두 뒤져봤지만 혜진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혜진을 잃은 후 민호는 완전히 달라졌다. 사랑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그는 오직 일에만 매달렸다. 성공에 대한 강박적인 욕망이 그를 이끌었다. 민호야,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겠냐? 대학 동기이자 사업 파트너인 박준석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아직 멀었어. 이 정도로는 부족해. 민호의 차가운 대답에 준석은 더 이상 말하지 못했다. 민호는 부동산 사업에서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다. 강남의 대형 건물들, 분당과 판교의 아파트 단지들이 그의 손을 거쳐 만들어졌다. 돈과 권력, 그리고 사회적 지위까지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주변에는 항상 많은 여자들이 있었다. 그의 재력과 지위에 이끌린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민호는 그 누구와도 진정한 관계를 맺지 않았다. 혜진이 남긴 상처가 너무 컸기 때문이었다. 사장님, 오늘 저녁 모임에 예쁜 여배우도 나온다는데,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관심 없어. 그런 자리 다 취소해. 민호는 차갑게 대답했다. 혜진을 다시 만난 후 며칠간 민호는 일에 집중할 수 없었다. 그녀의 초췌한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사설 탐정을 고용하겠습니다. 민호가 비서에게 말했다. 네? 무슨 일로요? 찾아야 할 사람이 있어. 며칠 후 탐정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찾으셨습니다. 성북구 정릉동에 거주하고 있고 현재 지하철역 앞에서 복권 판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탐정이 잠시 망설였다. 고등학교 이 학년 아들이 있습니다. 민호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아들이라고? 네, 이름은 이우진이고 나이는 열일곱 살입니다. 민호는 계산해봤다. 혜진이 떠난 지 십팔 년, 그리고 열일곱 살 아이, 시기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그 주말 민호는 성북구 정릉동을 찾았다. 강남의 화려함과는 전혀 다른 서울의 또 다른 모습이었다. 오래된 다세대 주택들이 다닥다닥 붙어있고 좁은 골목길에는 생활의 냄새가 배어 있었다. 민호는 멀찍이 서서 혜진의 집을 바라봤다. 일 층 작은 상가주택이었다. 그때 한 고등학생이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다. 엄마, 저 왔어요. 밝은 목소리를 내는 소년을 보는 순간 민호는 숨이 멎을 것 같았다. 그 얼굴, 그 미소, 심지어 걸음걸이까지 모든 것이 어린 시절의 자신과 너무나 닮아 있었다. 우진아, 어서 들어와. 저녁 준비했어. 혜진이 아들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며 민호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그 아이가 정말 자신의 아들일까? 민호는 며칠 동안 멀리서 지켜봤다. 우진은 매일 성실하게 학교에 다녔고 방과 후에는 학원에서 공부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혜진을 도와 집안일을 했다. 어느 날 민호는 용기를 내어 우진에게 다가갔다. 안녕하세요. 민호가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다. 이 동네가 처음인데 맛있는 식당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우진은 예의 바른 아이였다. 네, 저기 골목 안쪽에 할머니가 하시는 김치찌개집이 정말 맛있어요. 민호와 우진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했다. 며칠에 걸쳐 민호는 우진과 조금씩 친해졌다. 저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우진이 어느 날 말했다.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짓고 싶거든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민호는 확신했다. 이 아이는 분명 자신의 아들이었다. 똑같은 꿈, 똑같은 말투, 모든 것이 자신의 어린 시절과 일치했다. 우진과 가까워질수록 민호는 혜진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게 되었다. 우리 엄마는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우진이 자랑스럽게 말했다. 저를 혼자 키우시면서도 한 번도 힘들다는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엄마가 아프실 때는 없었어? 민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가끔 밤에 몰래 우시는 걸 봤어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이면 또 환하게 웃으시면서 아침을 차려주세요. 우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저는 빨리 어른이 되어서 엄마를 도와드리고 싶어요. 민호의 가슴이 미어질 것 같았다. 혜진은 십팔 년간 혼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해왔던 것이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민호는 직접 혜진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어느 일요일 오후 그는 혜진의 집 문을 두드렸다. 문이 열리자 놀란 혜진의 얼굴이 보였다. 민호 씨, 왜 여기에?
혜진아, 얘기 좀 하자. 민호의 목소리는 진지했다. 혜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민호를 집 안으로 들여보냈다. 작지만 깔끔하게 정리된 집이었다. 벽에는 우진의 상장들이 가득 걸려 있었다. 우진이는? 민호가 물었다. 친구 집에 갔어요. 혜진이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혜진아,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다. 우진이는 내 아들이지? 혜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무슨 말씀을? 십팔 년 전 네가 갑자기 사라졌을 때 이미 임신한 상태였잖아. 왜 말하지 않았어? 왜 혼자 키웠어? 혜진은 오랫동안 침묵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때? 그때 당신이 다른 여자와. 혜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뭐? 민호가 어리둥절해했다. 휴대폰 메시지 봤어요. 다른 여자에게 보낸 메시지들. 혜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민호는 기억을 되짚어봤다. 십팔 년 전 부산 출장 중에 있었던 일들을 차근차근 생각해봤다. 설마 신입 직원 김미영과의 업무 메시지 말하는 거야? 민호가 깨달았다. 업무 메시지라고요? 혜진이 의아해했다. 그래, 완전히 업무적인 내용이었어. 프로젝트 관련 자료 요청하고 받고 하는. 혜진은 혼란스러워했다. 하지만 제가 본 메시지는 그때 민호의 머릿속에 한 사람이 떠올랐다. 박준석. 그때 자신의 휴대폰을 빌려갔던 친구 말이다. 혜진아, 그 메시지를 너한테 누가 보여줬어? 익명으로 온 메시지였어요. 사진과 함께. 민호는 모든 것을 깨달았다. 준석이. 그날 밤 민호는 준석을 만났다. 강남의 한 호텔 바에서 만난 준석은 평소와 달리 초조해 보였다. 민호야, 술 한잔 하자. 준석이 먼저 말을 꺼냈다. 준석아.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다. 십팔 년 전 일, 네가 한 거지? 준석의 얼굴이 굳어졌다. 뭘 말하는 거야? 혜진이한테 보낸 가짜 메시지 말이야. 내 휴대폰으로 한 그 짓거리. 준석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그의 얼굴에 죄책감이 스쳐갔다. 미안해, 민호야. 준석이 고개를 숙였다. 나, 나도 혜진이를 사랑했어. 준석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대학 시절부터 혜진을 짝사랑했던 일, 민호와 혜진이 사귀는 것을 지켜보며 느꼈던 질투와 아픔, 그리고 마침내 저지른 배신에 대해서. 그때 네가 출장 간 사이에 혜진이한테 너무 자주 전화가 왔어. 임신해서 불안해하고 외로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흔들렸어. 준석이 괴롭게 말했다. 그래서 내 메시지를 조작한 거야? 그래. 미영 씨와의 업무 메시지를 편집해서 마치 너희가 불륜 관계인 것처럼 만들었어. 그리고 익명으로 혜진이한테 보냈지. 민호는 주먹을 꽉 쥐었다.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내 가족이 산산조각 났잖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후로 십팔 년간 하루도 편하게 잠든 적이 없어. 준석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진실을 안 후 민호는 다시 혜진을 찾아갔다. 이번에는 우진도 함께 있었다. 엄마, 이분이 제 아버지라고요?
우진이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물었다. 그래, 우진아. 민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빠야, 정말 미안해. 혜진은 모든 진실을 듣고 오랫동안 울었다. 십팔 년간의 오해, 홀로 감당해온 시간들, 그리고 아이를 키우며 겪은 모든 어려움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다. 혜진아, 정말 미안해. 나도 몰랐어. 준석이가 그런 짓을 했을 줄. 민호도 함께 울었다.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혜진이 지친 목소리로 물었다. 다시 시작하자, 혜진아. 우리 가족이 다시 함께 살자. 하지만 혜진은 고개를 저었다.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저는 이제 이 생활에 익숙해졌고. 엄마, 우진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저는 아빠가 있다는 게 좋아요. 하지만 엄마가 원하지 않으시면. 몇 달간의 대화 끝에 세 사람은 새로운 형태의 가족을 만들어가기로 했다. 한 집에서 살지는 않지만 진정한 가족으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었다. 민호는 혜진 모자를 위해 성북구의 작지만 예쁜 주택을 마련해 주었다. 혜진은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우진의 교육을 위해서라며 민호가 설득했다. 이건 우진이를 위한 거야. 그리고 십팔 년간 내가 못해준 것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이라고 생각해줘. 우진은 새로운 환경에서 더욱 열심히 공부했다. 그리고 주말마다 민호와 시간을 보내며 아버지와의 관계를 쌓아갔다. 아빠, 정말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우진이 말했다. 그래, 아들. 아빠가 도와줄게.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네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찾는 거야. 민호는 사업의 방향도 바꿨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짓는 일에 집중했다. 혜진하우스라는 이름의 저소득층 지원 주택 사업을 시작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내 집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혜진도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성북구청에서 한부모 가정 상담사로 일하게 된 것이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도우는 일이었다. 정말 보람 있는 일이에요. 혜진이 민호에게 말했다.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신기해요. 춘석은 진실을 고백한 후 한동안 자취를 감췄다. 하지만 몇 달 후 그는 민호를 찾아와 다시 한번 사과했다. 민호야, 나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준석아, 민호가 그를 막았다. 혜진이가 말했어. 미움과 원망은 우리를 더 불행하게 만들 뿐이라고. 정말 미안해, 민호야. 나도 이해해. 사랑 때문에 저지른 일이잖아. 다만 방법이 잘못되었을 뿐이고. 두 사람의 우정은 예전과 같을 순 없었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다. 우진은 정말 똑똑하고 착한 아이였다. 민호는 아들과 시간을 보낼 때마다 그동안 놓친 시간들이 아쉬웠다. 아빠, 저 서울대 건축학과에 꼭 가고 싶어요. 우진이 어느 날 말했다. 그래? 왜 그렇게 가고 싶어? 아빠처럼 멋진 건축가가 되고 싶거든요. 그리고 엄마를 위한 예쁜 집도 짓고 싶고요.
민호의 마음이 뭉클해졌다. 좋아, 아빠가 도와줄게. 하지만 공부는 네가 해야 해. 우진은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서울대 건축학과 수시 전형에 합격했다. 우진의 대학 입학식 날 세 사람은 함께 서울대 캠퍼스를 걸었다. 엄마, 아빠, 정말 고마워요. 우진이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말했다. 우리가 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너야, 우진아. 혜진이 아들의 손을 잡았다. 그래, 아들. 넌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야. 민호도 감격했다. 그 몇 년이 흘렀다. 우진은 대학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건축가의 꿈을 키워나갔다. 방학 때마다 민호의 회사에서 인턴십을 하며 실무 경험도 쌓아갔다. 아빠, 이번 프로젝트 정말 멋져요. 우진이 민호의 설계도를 보며 감탄했다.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인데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용자의 행복이야. 돈이 많든 적든 모든 사람은 아름다운 공간에서 살 권리가 있어. 민호가 아들에게 자신의 철학을 전했다. 우진은 아버지의 말을 깊이 새겼다. 그리고 자신만의 건축 철학을 만들어가기 시작했다. 저는 아빠보다 더 나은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사람들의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민호는 아들이 자랑스러웠다. 자신보다 더 높은 꿈을 꾸는 우진을 보며 그동안의 모든 아픔이 보상받는 기분이었다. 혜진은 한부모 가정 상담사로 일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도왔다. 그녀의 경험담은 같은 처지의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 이혜진 선생님 덕분에 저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한 여성이 감사 인사를 전했다. 우리는 모두 강한 사람들이에요. 다만 그 강함을 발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혜진이 따뜻하게 대답했다. 혜진은 또한 한부모 가정지원 재단을 설립하는 일에도 참여했다. 민호가 자금을 지원하고 혜진이 실무를 담당하는 형태였다. 정말 좋은 일이에요. 혜진이 민호에게 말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니. 혜진이 덕분이야. 내가 돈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것이 뭔지 알 수 있게 됐어. 어느 봄날 세 사람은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기고 있었다. 우진은 대학교 삼 학년이 되어 있었고 민호와 혜진은 오십 대에 접어들어 있었다. 아빠, 엄마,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우진이 진지하게 말했다. 뭔데? 혜진이 궁금해했다. 왜 다시 결혼하지 않으세요? 저는 괜찮아요. 민호와 혜진은 서로를 바라봤다. 그들은 이미 이 주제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다. 우진아, 혜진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랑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 꼭 결혼해야만 사랑하는 건 아니야. 맞아, 아들아. 우리는 지금도 충분히 사랑하고 있어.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아끼고 지지하는 것도 사랑이야. 민호가 덧붙였다. 우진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제가 어렸을 때는 다른 친구들처럼 아빠와 엄마가 함께 사는 가정을 꿈꿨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우리 가족이 특별하다는 걸.
우진이 대학교 사 학년이 되던 해 뜻밖의 일이 일어났다. 준석이 암 진단을 받은 것이다. 민호야, 나 시간이 별로 없대. 준석이 수척해진 얼굴로 말했다. 민호는 충격을 받았다. 그동안 서먹했던 관계였지만 준석은 여전히 오랜 친구였다. 치료받아야지. 내가 최고의 병원을 소개해줄게. 고마워, 민호야. 하지만 그것보다 혜진 씨와 우진이에게 직접 사과하고 싶어. 민호는 고민했다. 혜진과 우진에게 준석의 상황을 알려야 할지 말이다. 결국 민호는 혜진과 우진에게 준석의 이야기를 했다. 혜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준석을 만나기로 했다. 병원에서 만난 준석은 예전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져 있었다. 항암 치료로 머리카락이 모두 빠져 있었고 몸도 많이 여위어 있었다. 혜진 씨, 정말 죄송합니다. 준석이 고개를 숙였다. 제가 저지른 일 때문에 십팔 년간 고생하셨는데 이제 됐어요. 혜진이 조용히 말했다. 저도 이제는 그때 일을 원망하지 않아요. 만약 그 일이 없었다면 우진이를 혼자 키우면서 얻은 소중한 경험들도 없었을 테니까요. 우진도 준석에게 말했다. 아저씨, 저는 아저씨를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엄마의 강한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요. 준석은 눈물을 흘렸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우진은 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대학원에 진학했다. 그의 졸업작품은 치유의 공간이라는 주제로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한 건축 설계였다. 정말 훌륭한 작품이야. 민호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아빠가 가르쳐주신 덕분이에요. 건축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담는 거라고요. 우진은 졸업 후 민호의 회사에 입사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기로 했다. 작은 건축 사무소를 차리고 소외계층을 위한 건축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이다. 아들이 정말 대견해. 민호가 혜진에게 말했다. 우리 아들이니까요. 혜진이 자랑스럽게 대답했다. 준석은 이 년간의 투병 생활 끝에 세상을 떠났다. 그의 장례식에는 민호와 혜진, 그리고 우진도 참석했다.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민호가 말했다. 이제 편히 쉬시겠어요. 혜진이 조용히 대답했다. 준석의 죽음은 세 사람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었다. 인생이 얼마나 짧고 소중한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다. 우진이 스물여덟 살이 되던 해 그는 대학원에서 만난 여자친구 수연과 결혼했다. 수연은 사회복지학을 전공한 따뜻한 성격의 여성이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결혼 삼 년 후 우진과 수연 사이에 태어난 아들 민준이가 민호와 혜진을 부르며 달려왔다.
우리 손자 잘 컸네. 민호가 민준이를 안아 올렸다. 할머니, 오늘 유치원에서 그림 그렸어요. 민준이가 혜진에게 자랑했다. 세 세대가 함께하는 가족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다. 비록 전통적인 형태는 아니었지만 사랑으로 이어진 진정한 가족이었다. 그로부터 십 년이 더 흘렀다. 민호는 육십 대 중반, 혜진은 육십 대 초반이 되어 있었다. 우진은 이제 성공한 건축가가 되어 있었고 민준이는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어 있었다. 어느 가을날 온 가족이 한강공원에 모였다. 민호와 혜진, 우진과 수연, 그리고 민준이까지 다섯 사람이 함께 앉아 도시락을 먹고 있었다. 할아버지, 저도 나중에 건축가가 될 거예요. 민준이가 말했다. 그래, 왜? 민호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할아버지랑 아빠처럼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요. 민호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자신이 심은 꿈의 씨앗이 아들을 거쳐 손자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민준아, 할아버지가 하나 말해줄게. 민호가 손자를 무릎에 앉히며 말했다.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은 사람의 마음속에 짓는 거야. 사랑과 용서, 그리고 희망이라는 재료로 말이야. 민준이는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표정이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해가 지고 있었다. 한강 위로 석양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었다. 민호는 혜진을 바라봤다. 그녀의 머리카락에는 흰머리가 많이 섞여 있었지만 여전히 아름다웠다. 후회하지 않아? 민호가 조용히 물었다. 뭐려? 혜진이 반문했다. 이런 식으로 사는 것 말이야. 일반적인 부부처럼 살지 않는 것. 혜진은 잠시 생각했다가 대답했다. 전혀요. 우리만의 방식이 있잖아요. 이것도 충분히 행복해요. 정말 그랬다. 그들은 각자의 집에서 살면서도 거의 매일 만났다. 함께 식사하고, 함께 여행하고, 함께 손자를 돌봤다. 법적으로는 부부가 아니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깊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아빠, 엄마. 우진이 두 사람을 불렀다. 정말 고마워요. 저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주셔서. 우리가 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너야, 우진아. 혜진이 아들의 손을 잡았다. 그래, 아들. 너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야. 민호도 감격했다. 그날 밤 민호는 혼자 자신의 집에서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야경이 예전과는 다르게 따뜻하게 느껴졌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봤다. 젊은 시절의 성공에 대한 욕망, 혜진을 잃은 후의 절망, 그리고 진실을 알게 된 후의 용서와 화해. 모든 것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준 소중한 경험들이었다. 핸드폰이 울렸다. 혜진의 메시지였다. 오늘 하루도 행복했네요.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민호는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다. 나도 행복했어. 우리 가족이 있어서 매일이 감사해.
그렇게 서울의 밤이 깊어갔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진실한 사랑으로 이어진 가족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었다. 멀리서 민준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새로운 세대가 자라고 있었다. 사랑과 용서, 그리고 희망의 가치를 배우며 자라는 아이가 있었다. 이것이 김민호와 이혜진, 그리고 이우진 가족의 이야기였다. 상처받고 헤어졌지만 결국 사랑으로 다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완전하지 않지만 그래서 더욱 아름다운 가족의 이야기였다.